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우리 고등학생 고딩 소장 채널 운영하고 있는 우리 상옥군이랑 입주하는 오페라 W. 아, 드디어 입주하네요.
맞아요.
아, 축하드립니다. 지금 좀 감회가 어때요?
어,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기다렸는데 중이 때 이제 십일월 달에 W라는 브랜드가 대구에 들어오는 거 보고 그때부터 관심을 가졌었거든요, 처음에는.
아, 중이 때부터? 네. 네. 아, 근데 지금 그러면 중이 때부터 관심을 가졌는데 이제 성인이 다 되어가는 고삼 때 어, 입주를 하게 되네.
맞죠? 맞죠?
근데 <laughs> 고등학생인데 부동산에 이렇게 관심 가진 이유가 좀 있어요?
네. 처음에는 제가 대구로 공부를 한 게 아니거든요.
네. 네.
공부를 안 하고 저는 예천에 경북도청 신도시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제가 집이 있었어요.
네. 네. 네.
집이 있었는데 그때 마이너스라는 게 찍혀 있더라고요. 근데 또 저도 그때 당시에 또 들어갈 아파트가 하나 신축이 있었어요.
네.
십칠 년도 당시에 두 개를 신축하는 거를 가지고 있었는데 한 개는 프리미엄인데 한 개는 마이너스더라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 원리가 되지 싶어가지고 처음에는 뭣도 모르고 계속 그냥 매물만 확인하고 모르는 거 있으면 부모님한테 물어보고 그런 식으로만 계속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완전 이제 전문직처럼 이제 진심으로 돼가지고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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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 내가 더 배울 게 많은 것 같아.
음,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우리 상욱님이 입주하는 아파트가 오페라 W잖아요.
네.
사실 오페라 W는 유튜브에 이제 워낙 노출도 많이 됐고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단지이긴 한데, 이제 성욱님이 이제 입주를 앞두고 있어서 입주 전에 그래도 이제 오페라 W 사실 우리 채널에서도 촬영을 못했어.
네. 맞죠.
우리 성욱님 모시고 오페라 W 솔직히 사람들이 좀 궁금해하는 게 몇 개 있어요.
어떤 게 있죠?
솔직히 말하면 기찻길 문제.
철도 서운.
어, 일단 그것도 올라가서 한번 확인해보고, 그 집은 좀 어떤지, 그리고 또 조경도 다시 한번 더 궁금해서 좀 찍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가보시죠. 오, 자, 일단은 여기가 로비거든요. 와, 근데 타일도 그렇고 예쁘다, 그쵸?
맞죠. 이것도 특화입니다.
아, 이것도 다 특화예요?
그렇죠.
오, 근데 진짜 좋은 거는 로비에 화장실이 있네. 아파트에서 이동 같은 경우는 내려오자마자 화장실 있잖아.
아, 백이동 분들에겐 좋은 거네요, 이게.
어, 백이동 사람들한테 개꿀이네.
어.
와, 이건 좋네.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들어갈 수는 없는데 헬스장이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설이 좀 괜찮은 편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어, 제 친구 헬스 다니는 데 있는데 거기랑 기구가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 기구 똑같아요. 오, 근데 진짜 나는 요즘 아파트들 생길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제 헬스장 사업이 조금 좀 잘 안 될 것 같아요.
혼자 뭐 잘할 수 있는 사람이면은 충분히 저런 데 가도 되죠.
네. 아, 그러니까. 와, 저번에도 한번 와봤지만 여기 조경이 사실 주상복합치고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꽤 넓죠.
어, 진짜 좋은 것 같고 넓고. 근데 사실 그 기차 소음에 대해서 이 조경 안에서 안 들리진 않는다.
맞죠.
그쵸?
들리긴 하죠.
어, 여기 조경 안에서는 들리긴 한다. 어, 근데 특히나 당분간은 고생을 좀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고성사총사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이 고성사총사 아파트들이 지어지고 있단 말이죠. 근데 요거에 대한 소음 분진이 있을 수 있는데 뭐 이건 사실 영구적인 건 아닌 거고, 대구역 센트럴자이도 지금 개 시끄럽거든요.
대표님 사무실 시끄러워요.
어, 시끄러워요. 지금 주-, 앞에 제일풍경채 짓고 있지, 그리고 옆에 도원힐스 짓고 있지. 그러니까 난리란 말이죠.
맞죠.
어, 그래가지고 저도 좀 사실 아, 이건 좀 아니다 싶은데, 여기 조경은 근데 진짜 좋아요. 좋은 거 맞아. 주상복합치고는 조경이 한 바퀴 걷기에도 좋고, 며칠 전에 보니까 물도 나오더라고.
음, 저쪽에 물놀이터 지금 진행 중인 거 있거든요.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저기 물놀이터 있네. 근데 굳이 수창공원 올 필요 없이, 어, 여기서 놀아도 되겠다. 어, 네.
그리고 지금 입주자 톡방 보니까 물놀이터 특화로 더 하려고 지금 버킷이랑 미끄럼틀까지 하는 걸 통과된 것 같더라고요.
네. 아, 네. 여기 미끄럼틀?
여기 이쪽 부지가 지금 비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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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조금 이쪽에다가 미끄럼틀이랑 그 달프일에 있는 버켓 있잖아요.
응. 아, 아.
쏟아지는 거. 그게 들어올라 하더라고요, 지금.
와, 근데 이 정도 물 깊이면 미끄럼틀 타면 죽는 거 아니야?
그리고 또 이제 여기 지금 돌이다 보니까 애들이 다칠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다 우레탄인가?
응.
그걸로 바꾼다고 하더라고요.
응. 어, 아유, 멋있습니다. 어, 근데 제가 사실 여기 조경 진짜 개깡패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페라 W가 주상복합치고는 최근에 내가 달풀을 봐버렸어.
네.
<laughs> 차 한 잔씩 할 수 있고, 그리고 가족끼리 대화도 할 수 있는, 어, 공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음, 난 솔직히 좋다.
맞죠?
어, 굳이 뭐 대단지 아파트의 조경급은 아니더라도 주상복합에서 이 정도를 누릴 수 있는 것 자체가 진짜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요즘. 와, 여기가 이제 조경이고, 여기는 이제 석가산 있고, 여기도 이제 원래 물이 떨어져야 되는데 어, 지금은 이제 입주 중이라서 안 들어온 상태다.
지금은 안 틀었더라고요. 근데 밤에 그 조명 같은 건 다 틀어놨더라고요, 보니까.
아, 자, 그러면 우리 성욱님 집으로 한번 가봅시다.
네.
이거 진짜 신기한 게 처음에 구 층까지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주상복합인데 텐키라고 해서 십 층 갈 때는 일, 영 이렇게 누르고 이십 층 갈 때는 이, 영, 이십일 층은 이십일.
네. 네.
근데 이런 거는 좀 어르신 분들은 좀 안 어려워해요?
모르겠어요. 저는 쉬워가지고.
아, 쉬워. 어, 나는 근데 아직도 조금 헷갈릴 것 같아서. 오, 세핑, 세핑. 오, 집 소개 한번 해주시죠.
여기는 팔사디로 이제 타워형 구조로 나왔고, 광폭 거실이 이제 장점인 구조라고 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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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실 넓다. 여기 팬트리 공간 있어요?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
오, 어, 나 근데 왜 이거 못 봤지? 한번 왔었는데.
근데 요게 끝이 아니에요.
아, 진짜 팬트리 공간이 더 있어?
네, 복도에 하나 더 있어요.
아, 복도 하나 더 있고.
여기는 그냥 무난한 그냥 신발장으로 돼 있고.
음, 신발장이 조금 무광 소재네. 매트 매트하네, 느낌이.
맞아요.
오, 예쁩니다. 왜 신발 신고 들어가?
그리고 다른 구조랑 다르게 타일도 좀,
어. 음, 아.
다른 타일은 이제 화장실 바닥이랑 비슷한데 타일이 좀 예뻐요.
어, 예쁘네, 예쁘다. 이거 진짜 인정. 어, 여기는, 어, 최근에 제가 빌리브 한번 갔다 왔는데, 빌리브만큼이 좀 예쁜 것 같아요.
네.
아, 내가 그때 왔던 집이랑 다르네.
음, 그땐 남서향이었을 거예요.
아, 맞아요.
남동향 세대여가지고
아, 아, 여기 성욱님 집은 view가 진짜 좋네.
제가 노린 게 이제 태평내거리랑 미군 사칠 영구조망을.
네. 아, 근데 솔직히 여기서 기차 소음 측정하기가 좀 힘든 게 높다.
맞죠?
삼십 층 후반대라서 너무 높다. 여기는 뭐 기차가 그냥 사실 문 열어놓고 있어도 잘 안 들리겠다. 근데 여기 장점이 뭐냐면 view가 물론 요거랑 세대 간섭이 없진 않겠지만 여기 동성로 일단 다 보이고, 어, 저 간지나는 빌리브 프리미어도 다 보이고 수성구까지도 마음 먹으면 보이네.
네. 저기 에스케이 보이시죠?
어, 아, 맞네. 저 황금네거리까지 다 보이네. 그리고 저기가 미군 보급소인데, 어, 뭘로 반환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대구시로 반환을 해가지고 이제 뭐 대구에서 뭐 원대역 방에 있는데 거기서는 뭐 브이알 뭐 그런 걸로 지금 검토한다 하는데 그걸 반대하는 사람도 있고 뭐 찬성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솔직히 수영장.
네. 어, 아, 수영장.
네.
나는 개인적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긴 한데 대구시에 반, 반환한다고 하니까 저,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상가 생겼으면 좋겠어요. 그,
침산동에 임-, 뭐 홈플러스 롯데마트 부쉈으니까 여기로 다시 옮기던가.
맞아요. 아, 맞아, 맞아. 아, 그, 여기 마트 생기면 초대박이겠다.
마트 생기는 순간 여기는 이제 아홉 시에 이제 카드 들고 나가가지고 이제 할인하는 거 사러 가야죠 이제.
어. 아, 맞네. 그리고 참고로 성우님, 제가요, 저 제일 오른쪽 동 있잖아요.
네. 네.
이제 저기 거주할 예정이에요.
음, 네.
이제 저랑 인사도 가능해요. 아, 근데 여기는 거실이 진짜 강폭이긴 하네.
맞아요.
이게 와, 삼십 평대 안 갔다. 사십 평대 같다. 왜냐면 제가 지금 오십 평대 집에 살고 있단 말이죠.
네.
근데 오십 평대 거실도 이 정도 크기가 안 나와요. 자, 들어오면 일단 여기는 냉장고장 있고, 여기는 김치냉장고.
냉장고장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고
오, 빌트인도 다 들어가 있고. 근데 여기 색감이 되게 잘 쓴 게 이 블랙 블랙한 느낌? 근데 이거 뭔가 딱 어떤 느낌이냐면 아이폰의 그 까만 느낌이에요.
스페이스 그레이.
어, 스페이스 그레이. 딱 그 느낌이라고 보면 됩니다.
음.
어, 색감을 제가 카메라에 다 안 담기는데, 어, 예쁘긴 예쁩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이제 주방 상판.
이쪽으로 오시면은 엔지니어드 스톤 돼 있고 여기는 인덕션
어. 네. 어, 여기도 광폭 싱크볼도 있고.
있고 창도 되게 크더라고요.
어, 그리고 창이 엄청 크네, 주방 창이. 그래서 환기에는 그렇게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트 월은 사실 막 대형 아트 월은 아닌데, 저는 사실 이런 아트 월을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에서 늘 말씀드리지만, 어, 맞아.
음. 하나 깨져도 덜 부담스럽게.
하나 깨져도 수리가 조금 편해요. 어, 요게 조금 확실히 저는 편하다.
전 그리고 이게 무광이어서 좋더라고요.
아, 무광이라서.
유광인 집을 하나 옛날에 있었는데 어, 청소 번거롭더라고요.
네. 안방 가볼까요?
이제까지.
어? 오!
안방이 뭐 삼천칠백인가 나올 거예요.
네.
그 정도 나오기 때문에 뭐 일반 삼십사 평보다는 조금 더 큰 수준?
어, 좋다. 이거 있잖아요.
요거요.
어. 이게 붙박이에요? 팬트리예요?
드레스룸이요.
아, 그래. 아, 이런 구조로 돼 있구나. 저 오페라 더블 또 이 구조는 처음 보네. 어?
되게 깊어요 또.
아, 엄청 깊네. 어? 이렇게 깊었다고? 와, 이게 삼십 평대 맞아요?
저도 처음에 구조 보고 좋다고 싶어갖고.
예. 아, 구조가 진짜 좋다. 그리고 여기도 아까랑 이제 view는 거실이랑 똑같은 view고, 사실 이게 대구 최고의 view예요. 왜냐면 제가 보이잖아요.
음,
자, 그리고 여기가 파우더 룸인데, 파우더 룸도 오, 어머님께서 좋아하시겠네.
화장대죠. 저희 부모님 엄마가 화장을 크게는 안 해가지고.
그리고 사실 저는 구축 살잖아요.
네.
옛날 아파트는 이런 조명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위에 형광등 하나 달려있지.
음,
이런 조명도 없어요.
원래 또 딱 바꿔보고
오, 색깔도 바뀌네.
하나 더 될걸요? 아닌가?
야, 근데 이거 주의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여성분들 요새 이 파우더 룸이 색깔이 많이 들어보잖아요.
네. 네.
노란색 보고 자기가 예쁜 줄 알고 나가시는 분들 많더라고. 자, 그리고 오, 네.
이거 샤워 부스 있는 화장실인데 타일이 나쁘지 않아 보였어요, 솔직히.
음, 타일도 괜찮고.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들 화살표들은 하자 부분인데, 원래 아파트들을 처음에 신축하면은 하자가 많이 나옵니다. 최근에 달성 푸르지오 하자 체크했는데 한 팔십 개 나왔어요.
아, 그래요?
응, 한 팔십 개에서 백오십 개 정도 나오면 적당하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복도.
이제 복도로 가면은 팬트리 하나 더.
아, 팬트리가, 아, 여기 수납이 진짜 좋네. 오, 그러면 잠깐만. 여기는 드레스룸도 있고, 여기도 팬트리가 있고, 복도에도 팬트리가 하나 있고, 신발장에도 팬트리가 하나 있다.
저쪽에는 또 주방 장식장으로 크게 또.
아, 맞네. 여기도 정상 있네. 아, 근데 이것도 불투명하네. 오, 여기 조명이 따로 들어오진 않는데 조명 넣으면 예쁘겠다. 예쁘겠네. 어, 여기다가 이제 아버님이 뭐 이렇게 양주나 뭐 이렇게 보관하면 되겠다.
오, 저희 부모님 술 안 드세요.
자, 그리고 이제 저기 팬트리를 지나면 이제 방.
서재로 쓰려고 이제 부모 아빠랑 저랑 쓰려고 이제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되게 창이 크잖아요.
아, 본인이 서재로 쓸 거예요? 아, 네. 와, 참.
푸르지오 보시면 반창이었잖아요.
맞아요.
저는 이 큰 창이 좋아가지고 W를 또 고른 이유 중에 하나죠.
아, 창이 진짜 크네.
맞죠?
와, 진짜 좋다. 그리고 여기는 진짜 제일 꿀이 뭐냐면 view예요.
저기 디지비 파크요?
어, 왜냐면 사실 며칠 전에 제가 보고 온 그 오페라 W는 그거였어요.
네.
어? 어, 야구장. 근데 그것도 심지어 선수들 야구하는 게 아니라 사회인 야구장.
음, 사회인 야구장. 네네.
그러니까 조금 아마추어를 봐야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프로의 경기를 집에서 볼 수 있네. 와, 이거는 좋다. 이거 대구 에프씨의 경기를 집에서 볼 수 있고, 여기서 침산 상권들이 그대로 다 보이네요.
침산대거리가 쫙 남침산 보이니까 이제 차도 많을 거고 밤에 보면 이쁘겠죠?
네, 어. 아, 여기 진짜 예쁩니다. 아, view가 좋네. 저는 이런 city view를 은근히 좋아해요. 어, 사람들이 또 댓글에 이런 말 할 수 있는데 또 가려진다고.
음.
어, 뭐 가려지더라도 사이로 보이는 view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긴 중심 상업지구이기 때문에 이 정도 view만 해도 뭐.
맞아요. 와,
여긴 또 이제 이면창으로 빠졌고요.
이거 본인이 쓸 거예요?
네.
와, 내 방보다 더 좋네. 아, 여기가 view가 진짜 아까 그 view네 또.
아, 똑같아요, 여기는.
와.
그리고 이쪽에는 저쪽에 이제 원대 쪽으로 보이고, 저기 이제
네. 네. 아. 여기는 양창이라서 개방감이 진짜 좋다. 개방.
에어컨 설치 안 해도 이제 창문 다 열면은 시원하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네. 하, 그러니까 여기는 진짜 좋다. 왜냐면 창문이 큰 게 일단은 너무 메리트가 있고요. 이쪽으로 view가 이렇게 쫙 보이잖아요.
네.
어, 그 부분은 되게 장점인 것 같다. 아, 근데 내가 저번에 봤던 집하고는 완전 다르네. 자, 그리고 저는 이 집의 제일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게 뭐라고 생각하냐면, 딴 데 가면 이 붙박이 장 있잖아요.
툭 튀어나와 있죠.
딱 튀어나와 있잖아. 근데 여기는 공간을 그만큼 어, 매립돼 있네요.
맞죠? 매립이 되어 있죠.
이게 개꿀이. 한번 열어봐 줄래요? 아, 기, 어, 심지어 이제 깊네.
이렇게 있고,
어, 굉장히 깊고,
여기는 순, 서랍장까지 다 있어요.
어, 이제 요런 데다가 이제 빤스랑 양말 같은 거, 어, 넣으면 되겠습니다.
맞죠?
나 근데 오페라 W 올 때마다 두 번째 오잖아요, 지금.
네.
오페라 W 올 때마다 만족감이 큰 것 같아. 좀 부럽다, 오페라 W는 사실은. 자, 여기 한번.
여기는 이제 제 화장실.
어, 아, 본인 화장실이라고?
네.
본인 화장실 욕조가 있네요. 자, 여기도 이렇게. 아, 근데 욕조 있는데 최근에 욕조 보면 이런 거 잘 없거든요.
욕조도.
이 손잡이, 요 손잡이로 딥스도 할 수 있어요.
어떤 거요?
그리고 여기도 뭐 일반적으로 타일 돼 있는데 타일도 예쁘고, 아, 여기 타일이 조금 신기하네.
어떤 거요?
이거 뭔가 이 타일들이 그리고 뭔가 불규칙하게 돼 있잖아요.
분리되어 있는 거요?
이게 하자가 아니라 디자인적 요소를 준 것 같네요.
음.
아, 예쁘네요. 자, 일로 가봅시다. 근데 사실 여기는 거실 빼고는 그거 느낄 데가 없네. 그 기차길 소음을 느낄 만한 곳이 없네. 근데 막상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사전 점검 해보신 입주민 톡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기차길 소음 다들 어떻대요?
시끄럽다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지금 집이 아파트 대단지인데 아파트 놀이터 보면 애들 소리 지르는 소리도 들리고 오토바이 소리도 장난 아니거든요.
네. 네.
솔직히 잠, 잠 다 깨우거든요.
네. 그치. 음, 음, 음.
그런 거 보면은 지금 기차 지나가는데 창문 닫으니까 소리 안 들리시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굳이 크게 신경은 안 써요, 저는.
음. 맞아. 근데 저는 잘 때 팔 차선 대도로변에서 자거든요.
진짜요?
어, 근데 괜찮아요. 생각보다.
음.
어, 생각보다 괜찮아요. 아, 어쨌든 오늘 이렇게 장소를 제공해 주셔서 여기 왔는데, 저희 원룸 맛집 되게 초창기 때부터 구독자였잖아요. 어, 오늘 출연하신 소감이 좀 어땠어요?
네. 맨날 대표님이 이제 카톡으로 촬영하자 촬영하자 하시는데 오늘 그냥 view 사진 한번 보내드렸는데 촬영 바로 오셔가지고 어, 되게 당황스럽기도 한데 뭐 감사합니다.
네. 네, 어쨌든 입주 예쁘게 하시고요. 고등학생이 그리고 십 대 때 이렇게 경제적이라든지 부동산적인 지식과 좀 경험을 자꾸 해보려고 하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 성훈이를 좀 많이 응원해 주시고, 특히나 유튜브 고딩 소장?
네, 맞아요.
어, 고딩 소장이라고 이번에 새로 개설을 했습니다. 어, 많이 도와주시고 그 많이 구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